달라이라마가 정권을 가졌다기보다 실제로는 허수아비인 경우 해먹는 집단이 계속 해먹는 거예요. 사기라는 뜻입니다.
선불교연구소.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라이라마 제도와 관련된 이야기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달라이라마는 십사 대 열네 번째 환생이라고 주장하는 텐진 갸초라고 하는 분이고, 어떻게 보면 전 세계 불교를 대표하는 최고급 어, 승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어, 실제로 달라이라마 열네 명의 달라이라마 중에서도 저 오 대 달라이라마와 더불어서 제가 보기에는 뭐 최고급 어, 달라이라마라고 해도 크게 과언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이런 달라이라마 제도라는 거는 사실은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태생적으로 사람이 결정돼서 온다라고 하는 거는 어, 불교 교리적으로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교는 후천적 노력을 통해서 성취한 것만 어, 인정을 하지, 어, 태어날 때부터 나는 다르게 태어나요 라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그게 불교가 어떻게 보면 시작하는, 바라문교나 힌두교하고 변별하면서 불교가 시작하는, 그러니까는 양반은 양반이고 쌍놈은 쌍놈이고 이런 식의 차별을 넘어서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부나 권력은 세습되는 게 아니고 어, 노력해서 얻는 사람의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사고방식이 사실은 불교에 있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 뭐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는 둥 뭐 이러면서 계속 같은 사람이 반복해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교리적으로는 불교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저것은 그냥 티베트의 무속적 구조하고 신정정치, 그러니까 뭐냐면 어, 종교하고 정치가 통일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교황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지배층이 피지배층을 등골까지 빨 때 쓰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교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교리적으로도 맞지, 그리고 관세음보살 화신이, 예, 아니, 지금 달라이라마 뭐 대단하다는 생각은 하지만 관세음보살 화신이 저 정도면 관세음보살 별거 없는 겁니다. 어, 까놓고 얘기해서. 그래서 이런 제도들이 언제 생겼는지, 예, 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원나라가 이제 중요한데, 예, 원나라가 전 세계 최강국이고, 그런데 저런 유목민들이 귀가 얇아요. 그래서 주술적인 데 이제 빠지는 거거든요. 티베트라고 하는 데가 산간 지역이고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주술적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산소가 부족해서, 어, 조금만 이렇게, 그러니까는 고립된 지역에서 산소가 부족하면 사람이 헛걸 잘 봅니다. 그걸 감각 차단 현상이라고 하는 거고, 어, 그래서 거기에 오만 쌉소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대단한 신통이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어, 그렇게 신통이 있으면 티베트이 저렇게 안 살겠지. 그냥 한 번만 생각하면 돼요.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중국 영화 보면 굉장히 대단한 무술 고수들이 있는 것처럼 나오지만 왕조 멸망할 때 그러니까 제일 무술에 능한 사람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왕의 호위, 호위 되거든요. 어, 호위무사. 그런데도 그렇게 뭐 날아다니는 사람 없습니다. 기록에 하나도 안 나옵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어, 그런 진정한 수행자는 어, 은둔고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 은둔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개중에는 예우가 굉장히 좋으면 황실로 나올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붓글씨 잘 쓰는 사람, 예를 들면 뭐 이런 사람들도 어, 자기 혼자 붓글씨를 쓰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황제가 부르면 가는 사람도 있겠지. 어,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지. 그러니까 어, 퇴계같이 끝까지 잘 안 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율곡같이 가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그게 뭐, 어, 그 사람이 그 사람보다 꼭 높아요, 낮아요 라고 말할 정도 급은 안 되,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허구입니다. 어, 그리고 신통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특수 조건에서 산발적으로 나오는 거지 보편성을 가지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새도 아무리 멀리 나는 어, 수백 킬로를 날아다닐 수 있는 새도 어, 비행기 끊어서 가고 싶지 날고 싶지 않다니까. 힘들어. 어, 그래서 신통의 보편성을 가질 수는 없어요. 그게 신통의 최대 한계거든요. 그러니까 특수 조건에서 특수한 사람에게만 일어나. 어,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뭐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어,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결국은 과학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식의 논리 구조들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어, 보편성을 가지느냐, 그러니까 누구나 될 수 있느냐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사실은 깨달음을 당신께서 얻으시고 그것이 보편화되느냐의 문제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게 이제 교진여가 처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을 때 굉장히 기뻐하신 이유입니다. 어. 그래서 그때 굉장히 감정적으로 나오거든요. 부처님이. 교진여는 깨달았다. 교진여는 깨달았다. 이제부터 깨달은 교진여, 아약교진여라고 한다. 이러면 굉장히 감정적으로 나오는데, 그게 내, 내 방식이 다른 사람에게 전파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승단의 시작, 어, 불교의 시작이죠. 종교로서의 시작. 어. 그래서 그런 식의 생각들을 한다면 사실 티베트에서 얘기하는 그런 구라 유형들은 사실 다 별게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다람살라로 망명정부가 나와서 하지만 그런 것들이 대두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 그런데 저 원나라 때 우리식으로 말하면 저게 중세입니다. 우리나라식으로 개념을 보면 고려시대잖아. 고려 중기잖아요. 고려 중기도 아니지. 고려 후기지. 그래서 저 때쯤이 되면 이게 먹힙니다. 그런 구라들이. 그리고 유목민들이 이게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저런 게 더 잘 먹혀요. 주술적으로. 어, 주술적인 이야기가 더 솔깃해. 예. 우리도 전설이나 민담이나 이런 거 봐봐. 대부분 다 주술적인 얘기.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사명당이 신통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실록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사명당은 중풍으로 돌아가셔요.
뭔 신통 있는 분이 중풍으로 돌아가시겠어. 어. 몸 못 쓰고 반신불수로 이렇게 막 그래 한다고 그래서 선조가 어, 어의한테 얘기해서 약도 보내고 막 이래요. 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 이야기들은 그냥 이야기일 뿐이지 대부분 사실이 아닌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먹혔다는 거지. 정확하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그게 그 당시 사람에게 먹혔다. 그래서 어, 되게 재밌는 게 티벳을, 티벳 불교를 얼마나 보호했냐면 라마를 때리는 자는 손을 자르고 그 다음에 라마를 욕하는 사람은 혀를 자른다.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래서 원간섭기 때 저 라마승의 횡포가 무진장 강력합니다. 어, 무진장 강합니다. 뭐 완전히 치외법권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만 미친 짓을 다, 그게 고려 불교가 나중에 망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은 그 조선으로 넘어가는 어, 불교가 무너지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똑같아요. 우리도 원간섭기 때 저게 예, 라마승 횡포라는 게 굉장히 대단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속에서 이제 나중에 그 이제 지공스님 얘기나 이런 거 보면 지공스님이 티베트 쪽에 갔다가 걔네들이 이상한 짓거리들을 계속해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대승불교적 관점하고 계율적인 관점. 이게 티베트 불교는 대부분 결혼하고 뭐 고기 먹고 뭐 그것도 막 첩까지 두고 막 별 이상한 짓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비판했더니 예, 사람을 보내서 <laughs> 어, 조 패고 막 죽이려고 하고 이런 얘기들이 스토리가 나옵니다. 어. 어, 그리고 나중에 실제로 지공이 우리나라에서, 이게 인도분이거든요. 어, 중국으로 다시 저 원나라 때 대도, 그러니까 원나라 수도로 돌아갔을 때도 티베트 불교 사람들이 이렇게 막아가지고 한 십 년 동안 가택연금을 당해 죽을 뻔했어요. 어, 다 차단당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어, 그래서 그런 사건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좀 많이 개판인데 거기서 이제 쫑카파라고 하는 사람이 그걸 추스리면서 어, 어떻게 보면 재흥의 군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저게 이제 황모파. 그러니까는 황모파, 저 겔룩파가 뭐냐면 저 비구승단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다, 어, 저 정모파 이렇게 결혼하고 어, 다 그런, 음, 그런 파예요. 그래서 그리고 저, 저 시기가 밀교, 그것도 좌도 밀교가 유행하던 탄트라 밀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성적인 거를 숭배하고 막 이래요. 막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게 좀 어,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지저분한 것들이 거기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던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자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재흥의 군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비구승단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달라이라마 제도가 나중에 저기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달라이라마는 이제 비구 쪽에서만 뽑힐 수 있도록 그렇게, 그래서 마치 티베트 불교가 어, 비구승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다 대처승. 음. 예, 그러니까 비구승은 일부밖에 안 되는 거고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 비구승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비구승 일부, 일부고, 그, 그렇지만 일제강점기 때도 어, 종정은 한암스님이, 비구인 한암스님이, 대처승들이 아 그래도 종정은 그렇게 뽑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어, 비구승이었고 수행승인 한암스님이 되는 것 같아, 같은 그런 상황이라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티베트 불교가 서구에서 달라이라마 영향으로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팔십 년대 후반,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초 중반까지 굉장히 유행을 했는데 지금 다 몰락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쟤네들은 저 결혼에 대해서 저렇게 결혼이나 이런 성적인 부분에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그 사고가 있어요. 티베트 불교 쪽에. 그러다 보니까 사고를 너무 많이 일으켜. 저 촌놈들이 미국에 건너가서 거기 미국의 현대적인 것들을 보고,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어요. 어, 진짜 좋으면 안 넘어갑니다. 한국 스님들 미국 잘 안 가거든요. 왜? 한국이 더 편한 거야. 어, 얼마 전에도 누가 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미국 살다 오신 분이 어, 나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아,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그 얘기는 뭐예요? 미국이 더 좋은 거야. 미국이 좋은 거야. 그러니까 티베트 사람들은 왜 자꾸 나오려고 하느냐? 싫은 거야. 자기네들이 있는 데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되게 재밌는 거 얘기해 드릴까요? 당나라 때 유학 간 스님들 있잖아요. 잘 안 돌아옵니다. 잘 안 돌아옵니다. <laughs> 중국으로 유학 간 사람들 잘 안 돌아옵니다. 한국 그 신라 스님들이. 예, 이유가 뭘까요? 그쪽이 좋아. <laughs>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어, 내 자식이 지금 삼성에 취직하고 구글에 취직했어. 동시에. 자, 어떻게 할 건가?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걔가 어렸을 때도 또 그쪽에 살았어. 이러면 상황이 또 급변한다고. 어, 그래서 아, 그런 데서 문제를 굉장히 많이 일으켜요. 이런 것들은 구글이나 이런 데를 검색해 보면 실제로 다 나오는 얘기예요. 그래서 티베트 불교가 지금 미국에서도 설 자리를 상당히 잃어버리게 돼요. 예, 워낙 이게 문란하게 되니까. 예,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달라이라마 보고 티베트 불교를 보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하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어, 지금 현재 다람살라 쪽에 가면 결혼 안 하는 스님들이 더 많다. 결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경제력이 너무 떨어져서 걔네들이. 예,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결혼할 조건 자체를 못 만들어내는 거죠. 어, 망명정부도 굉장히 좀 찌리하기 때문에. 예. 인도에 빌붙어 있는 망명정부라고 생각해봐. 인도도 우리가 얼마나 <laughs> 좀 이렇게 떨어지게 보는데 인도하고 중국하고 비슷한 정도 경제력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 어, 저 몇 분의 일도 안 돼. 중국의 몇 분의 일도 안 돼. 어, 만약에 인도가 중국 정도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으면 큰 소리 칩니다. 중국만큼 큰 소리 칩니다. 인구가 많기, 인구가 많고 땅이 넓기 때문에. 어, 근데 인도 큰 소리 친다 이런 얘기 별로 못 들어봤죠. 그러니까 인도 자체도 떨어지는데 거기에 빌붙어 살 정도면 더 떨어져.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다 치고, 그래서 교리적으로 저런 환생을 통해서 정당성을 가지는 것은 존재할 수 없어요. 어, 시작부터 나는 달라요라고 말하는 거는 불교 교리에서 다릅니다. 어? 불교도 뭐 윤회론 얘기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부처님 생애를 봐도 사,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환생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갑니다. 부처님 생애도. 그래서 한 번은 좋았다가 한 번은 나빴다가 이렇게 가지, 하나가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면서 아니면 이렇게 연속으로 수평으로 가면서 똑같은 사람이 계속 같은 능력치를 유지하느냐, 그거 아닙니다. 그렇게 되는, 이렇게 하나, 한결같이 간다라고 하는 건 저게 바라문교의 윤회론이에요. 그래서 불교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거는 티베트 불교에만 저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어, 티베트 불교가 무속과, 그러니까 거기 원래부터 있었던 벤교라고 하는 약간 쓰레기 같은 게 있어요. 우리식 무속보다 훨씬 쓰레기 같은 어, 그런 무속과 결합되면서 어, 이상한 불교를 만들어내서 그래요. 어, 그래서 라마는 큰 스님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제 라마 불교라고도 하고, 지금은 공식 명칭은 티베트 불교예요. 그런데 역사적인 얘기를 할 때는 라마 불교라고 써야 되는 거고, 왜냐면 그때는 라마, 라마 불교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어, 달라이라마가 저 황모파 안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천사백사십칠 년부터 시작이 돼요. 이게 일대 달라이라마. 그런데 이걸 보면, 이 달라이라마 구조를 보면 얘네가 얼마나 굴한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처음 봐봐. 처음에 일 대는 뭐 그렇다 치고 삼 대 쪽에 되면 어, 달라이라마가 되고도 어, 십 년밖에 안 돼요. 어, 십 년 살다가 죽은 거야. 달라이라마가 되고. 어, 야, 저렇게 환생을 하고 처음부터 선택된 사람이고 능력치가 대단하면 저게 가능할까에 대해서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위대한 달라이라마가 제 오 대 달라이라마, 어떻게 보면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뭐 누구라고 해야 되나, 뭐 굉장히 강력한 어, 힘을 가졌던 세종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세종은 문화적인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방원하고 세종, 이방원 스타일의 힘이 더 강한 달라이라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력, 무력. 우리나라에는 사실 그런 쪽 인물들이 별로 없죠. 어, 중국에는 이렇게 힘, 힘센 사람들이, 황제들이 되게 많은데, 뭐 한무제나 뭐 이런 사람들 이렇게 했는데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약간 이방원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압도적 힘으로다가 전체 체계를 다시 세우고 이제 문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포탈라궁도 만들고, 이렇게 재위기간도 굉장히 길어요. 한 사십 년 정도 되니까 이러면 음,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게 되거든요. 어, 영조도 그래서 강력한 힘을 가졌던 거고. 어, 그렇게 위대한 달라이라마인데, 아니, 이걸 부정하는 건 아니고 이 양반이 이렇게 많은 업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육 대가 되면 뭐가 있냐면 이게 완전 연산군이 나옵니다. 완전 또라이, 예, 또라이예요. 그래서 술과 여자 좋아하다가 나중에 실종되는데 자기네 집단 안에서 죽인 거예요. 저게 예, 마른 실종이라고 하는데, 예, 그리고 또 다른 집단에서, 다른 집단에서 어, 대립군을 세워. 그러니까 달라이라마가 저때 둘이 있어. 둘이 있어. 하도 또라이 짓을 하니까 또 이렇게. 예. 그래서 저 달라이라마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뽑힐 때? 뽑힐 때? 자기가 쓰던 물건들 몇 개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자 같은 걸 세 개 놓고, 진짜 원래 전 달라이라마가 쓰던 거 있고, 그러니까 아, 저게 달라이라마 후보 같아 이러면 몇 명을 추려. 어, 어, 환생이래 라고 이제 돌면 그게 몇 명을 추려. 추린 뒤에 모자라든지 안 그러면 무슨 뭐 발우라든지 당신이 쓰던 거를 섞어놔. 그렇게 해서 한 두 단계를 연속으로 맞추면 되는 거예요. 어, 별로 없, 별거 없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어 그걸 어떻게 맞추지? 이렇게 생각하지? 어, 미얀마에 가면 틸로밀로 사원이라고 있어요. 틸로밀로 사원. 그게 이제 일산의 뜻대로, 양산, 양산, 양산의 뜻대로라는 거예요. 어, 임금이 어, 아들이 다섯 명이 있었는데 이 다섯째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방원한테 세종이지. 어, 얘한테 물려줬으면 좋겠는데 앞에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어, 이방원 같은 경우는 어, 앞에서 효령대군이 이렇게 출가를 하고 이렇게 비켜주니까 어, 된 건데 이게 이제 앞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일산을 딱 놓고 어, 다섯 명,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거지. 예전에 그거 많이 했었는데 휴대폰에 이렇게 안테나 나올 때 이렇게 휴대폰 놓고 <laughs> 돌려가지고 어, 안테나 하듯이 그런 식으로 일산을 놓고 어, 방향이 정해지는 대로. 야, 그래서 일산의 뜻대로야. 일산의 뜻대로 그렇게 했더니 다섯 번째가 어, 이쪽으로 일산이 딱 기울었대. 아, 기가 막히지. 에, 뭔 뜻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이거 하는 놈이 왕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고 한다. <laughs> 알고 해. 어, 알아서 기는 거예요. 알아서. 그래서 일산의 뜻대로 사원인데, 에, 가로 열고 왕의 뜻대로가 첨가돼. 뭔 뜻인지 알아요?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달라이라마 제도라고 하는 게 사실은 지배층이 안 바뀌는 특수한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조선 같으면 왕이 바뀌어버리면 그 왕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지배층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달라이라마 제도라는 거는 전통 지배층이 그 귀족들이 계속 달라이라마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에 맞는 사람들을 몇 명이서 합의해가지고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배층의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약간 문화적으로 떨어지는 지역에서 나타나는 거니까 계속 해먹는 집단이 계속 해먹는 거예요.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일본의 여당 안 바뀌는 거 <laughs> 뭐 이러고 생각하시면 돼. <laughs> 계속 걔네가 해. 어, 계속 걔네가 해. 어, 되게 재밌지. 음, 그래서 저게 달라이라마를, 달라이라마가 정권을 가졌다기보다 이렇게 막 몇십 년씩 하면 상황이 바뀌어요. 달라이라마 쪽으로 넘어가는데, 어, 실제로는 허수아비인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 뭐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음, 강화도령 철종 뭐 이런 거, 철종이 만약에 우기까지 하잖아요. 그럼 목, 목이 날아갑니다. 어, 내 뜻대로 계속 하겠다. 어, 안동김 씨하고 맞서서 내 뜻대로 하겠다. 날아갑니다. 어, 그래서 약간 특이한 제도예요. 굉장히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이상한 제도인데, 그래서 어, 이 이제 잘못 걸리면 이런 놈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를 자기가 할 필요도 없고 이러니까 그냥 술하고 여자 좋아하다가 어, 날아가는 거예요. 어, 그렇게 죽어. 그리고 그 다음 달라이라마가 이 오 대 달라이라마 다음으로, 아니 지금 현재 달라이라마 이전까지 봤을 때, 십삼 대까지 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달라이라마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 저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도 연산군도 있을 수 있고, 뭐 정조도 있을 수 있고, 훌륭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어, 좀 쩌리도 있을 수 있고, 미, 뭐 미친놈도 있을 수 있고, 가능한 거거든요. 교황도 그런 놈이 있습니다. 완전히 뭐 또라이짓 하고, 뭐, 어, 여자한테 눈 돌아가서 선물 주고, 선물을 막 성을 지어주고 막 이런 놈들이 있어요. 어, 가능해. 그렇지만 그거를 뭐라고 할 수 없는 거는 뭐냐면, 그 사람들은 연속된 사람이 아니고 다 개별적으로 뽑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조선의 왕이야. 그러면 연산군의 책임을 그 혈통 자체가 질 필요는 없는 거예요. 어, 뭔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성종, 성종의 후신이 연산군이야. 이러면 문제가 되는데, 성종하고 연산군은 피, 피는 통하지만 다른 사람이지. 근데 얘네는 같은 사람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굉장히 대단했다가, 이때는 완전히 또라이가 됐다가, 하나의 영혼이 윤회를 하면 저게 가능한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영혼이 윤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만약에 십사 대 달라이라마까지 계속 한 사람이 윤회를 하고 그 사람이 이렇게 나아가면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프가. 아니면 최소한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거꾸라지면 안 돼. 근데 지금 여기서 널을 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널을 뛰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사기라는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거지. 한 사람이 아니거나 아니면 사기거나. 최소한 한 사람이 연속돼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런 구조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하필 오 대 칠 대 괜찮은 달라이라마 속에 육 대가 들어오는 바람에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구 대 달라이라마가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 어, 구 대 달라이라마가 이게 아홉 살에 죽잖아요. 지금 총 아홉 살에 죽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아홉 살에 죽고 달라이라마가 된 뒤로 오 년 뒤에 죽어. 어. 야, 환생자고 관세음보살의 후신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 구 대까지 내려왔으면 최소한 아홉 번째 환생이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죽을 수 있나?